안녕하세요. 라이브사운드스토리의 쿨카입니다. 자, 오늘 바람이 되게 많이 붑니다. 일기예보상으로는 되게 날씨가 추워진다고 했는데 오늘 바람은 불지만 상당히 포근한 그런 날씨였습니다. 어저께 창원의 삼일오 아트센터라는 데에서 어저께는 셋업을 했고요. 오늘은 어, 행사를 했습니다. 어, 열아홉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창원시와 다른 단체에서 주최한 열아홉을 위하여라는 행사에 음향을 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오전에 끝났고요. 그래서 오후에 정리를 하고 어, 내일 준비를 하고 시간이 나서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열아홉을 위하여는 매년 하는 행사고요. 올해가 이십 회째 되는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 때는 강사가 한 명 있어서 강연을 한 시간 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을 위한 그런 공연들이 쭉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공연들이 주가 이루었기 때문에 어, 일단 익숙하진 않지만 거기에 비치된 홀에 있는 믹서기를 사용을 했고요. 어, 메인 음향은 음, 저희 오십 에이를 가져갔습니다. 서브우퍼는 홀에 있는 서브우퍼를 매칭을 해서 사용을 했고요. 모니터 스피커는 어, 엔엑스 십오, 저희 거 엔엑스 십오를 가져가서 내통을 놨습니다. 사이드 필은 홀에 설치되어 있는, 어, 그 모니터를 사용했습니다. 어, 별 무리 없이 진행을 했고요. 뭐 댄스나 그 다음에 노래 위주의 공연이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소리와, 어, 좋은 분위기에 행사를 잘 마쳤습니다. 어, 홀의 음향을 들어갈 때는 행사 프로그램이나 행사 내용을 잘 파악을 해서 우리 장비로 할 것인가, 아니면 홀에 있는 장비로 할 것인가, 아니면 매칭을 해서 사용을 할 것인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뭐 올해 말고 다른 연도 행사 때는 저희 콘솔과 장비와 모든 무선 마이크와 다 장비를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뭐 그렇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매칭을 했고요. 어, 홀에 들어갈 때는 스텝회의라는 걸 하죠. 어, 한 십 일 정도, 이 주 정도 남겨놓고 스텝회의라는 걸 합니다. 주최 측과 음향감독, 조명감독, 그 다음에 홀에 담당하시고 있는 음향감독, 조명감독, 그 다음에 무대감독, 홀 매니저, 이렇게 모여서 어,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인가를 미리 협의를 해 놓습니다. 미리 협의되지 않는 사항을 할 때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여러 사람이 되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미리 협의된 내용을 가지고 행-, 행사 당일날은 어, 진행을, 어, 하게끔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스텝회의 때는 주최 측에서 프로그램이나 그 다음에 준비할 내용들을 갖고 올 것이고요. 그 내용을 토대로 홀 무대 감독이나 조명 감독, 음향 감독들이, 어, 준비할 내용들을 체크를 합니다. 무대 감독님은, 어, 몇 시에 시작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몇 시에 장비를 반입할 것인가, 그 다음에 뭐 음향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무대 눈은 바통 같은 걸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무대 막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체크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조명도 마찬가지로 그런 조명에 대한 제반사항을 체크를 하고 협의를 하겠죠. 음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장비를 들고 갈 것인가, 아니면 홀에 있는 장비를 사용할 것인가. 스텝회의를 하기 전에 홀에 있는 장비가 어떠어떠한 장비가 있는지 어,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그 파악하는 방법은 어, 아트홀이 있으면은 아트홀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장비 내역서라고 있습니다. 장비 품목을 가지고 있는, 구비되어 있는 장비를 정리해 놓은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다운 받으셔 가지고 체크를 하시면서 계획을 짜시면 됩니다. 리허설 어떻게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이크는 어떻게 사용할 것이고, 그런 것들을 협의를 합니다. 마이크 스탠드도 우리 거 할 건지 아니면 홀의 거 할 건지, 그런 것들을 협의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전기 같은 것도 확인을 하죠. 전기는 어디 위치에 있는 것들을 사용할 것이고, 뭐 그렇게 협의를 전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일단 홀에 있는 음향이나 이런 것들은 홀 음향 감독님들이 제일 잘 알기 때문에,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을 제일 잘 알기 때문에 그때 많이 물어보고요. 그 다음에 어, 스텝회의 때 시간을 굉장히 늘리면 안 되니까 좀 짧게 짧게 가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알아야 할 것들은 스텝회의 때 어, 협의를 하고, 뭐 음향 감독님하고 협의를 할 것들은 나중에 따로 통화를 해서 어, 다시 협의를 하면은 됩니다. 물론 그 협의된 내용이 나중에 바뀌어도 상관은 없거든요. 당일날 바뀌는 것보다 그 전에 협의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홀의 음향을 사용을 할 때는 부수적으로 추가 비용이 듭니다. 그러니까 보통 주최 측에서 부담을 하긴 하는데요. 어, 만약에 견적에 뭐 우리 음향을 쓴다고 나와 있거나 하면은 어, 나중에 돼가지고 문제가 좀 있겠죠. 어, 마이크 사용하는데 하나에 만 원씩이라도 뭐 열, 뭐 여덟 개 정도 사용했다가 팔만 원이 추가로 들기 때문에 부담이 되겠죠. 보통 주관사가 만약 시나 관공서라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음향이나 마이크를 사용을 해도 추가 비용이 들지는 않습니다. 물론 홀마다 틀리죠. 홀마다 틀리고 뭐 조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틀린데, 일단 통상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물어보고 그렇게 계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연 홀 같은데 처음 들어가시는 분들이 시간의 개념이, 그 홀은 회사같이 출근을 하는 데이기 때문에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출근, 뭐 모든 공연장에 아마 그럴 겁니다. 아홉 시 출근해서 문을 열고요. 장비 반입을 하고 그렇게 진행이 되죠. 그래서 오늘같이 오전에 행사가 이, 이루어지는 것들은 웬만하면 전날까지 대관을 해서 전날에 셋업을 해놓고 오전에 행사를 하는 그런 타임 스케줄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 때 보통 행사를 하는데 오전에 반입해서 셋업하고 점심시간과 어, 저녁 시간이 있죠. 그것도 파악을 좀 하셔야 돼요. 점심시간에 어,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저녁 시간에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한 시간씩 보통 점심시간, 저녁 시간, 감독님들이, 홀 감독님들이 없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작업을 한다면 어떠한 작업까지 가능한지 이런 것도 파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그때 식사 시간에 밥을 먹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이제 주최 측하고 협의를 해야겠죠. 주최 측이 리허설 시간을 보통은 점심시간까지 잡아놓거든요. 사실 바깥에 있을 때는 우리가 잘 말을 잘 못하는데 그때 점심시간이어서 우리 밥을 먹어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는 잘 안 되는데 홀에 들어갔을 때는 어차피 올스톱 되니까 어, 저희도 쉴 수 있는 어, 여유가 좀 생기죠. 아무튼 그런 행사였습니다. 어, 오늘 행사는. 그래서 오늘 행사 어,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한 채널만 하자, 넉넉.